이 남자는 알바가 싫다는 거잖아. 연봉 7천이 중요하다는 거잖아, 지금. <laughs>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박차고 결혼의 코너, 이번에 새로 시작을 했습니다. 우리 결혼에 대한 고민 되게 많이 하실 거예요. 어떤 사람하고 우리 결혼할 수 있을까? 혹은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연인하고 결혼해도 될까? 결혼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 사실 결혼을 하려고 생각을 하니까 뭔가 부족한 것 같고 결혼해도 될까 좀 걱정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 저희가 그 문제의 솔루션을 알려드릴게요. 오늘 함께 출연해 주실 박차고의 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우리 박코치님 소개해 드릴게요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저는 결혼정보회사 커플 매니저로 20년 된 박코치입니다. 연애 코치와 결혼 코치를 이제 담당하고 있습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
아니, 20년간 상담 되게 많이 하셨잖아요.
네네.
딱 보면 결혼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, 결혼할 수 있어 하는 사람이 딱 있죠.
네. 그래서 요즘은 그 회원님들 오시면은 느낌을 좀 주려고 해요. 그러니까 조건보다도, 조건도 조건이지만 느낌도 좀 보면서 느낌을 좀 살려드리려고 하는 어떤 코칭을 더 많이 해드려야만 해요.
그 느낌이 뭐예요?
이 사람이 연애하는 데 있어서 매력이 있는지, 자질이 있는지, 경험이 있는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거거든요.
근데 사실 저는 항상 느끼는 게 뭐냐면, 결혼정보회사에서는 만나게까지 하는 게 목적이잖아요. 물론 결혼이 목적이긴 하지만 만나게까지 하는 거를 되게 잘해주잖아요.
그렇죠. 이제 만나야 되는 거고, 네.
일단 만나야 되니까. 근데 만나고 난 다음에 둘이 잘 되는 건 본인의 매력이 하잖아요. 그래서 와서 매력이 있느냐 없느냐도 되게 중요하지만 이 사람이 정말 매력 있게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시는 역할도 하시잖아요.
그걸 해야 돼요.
그걸 안 하면, 이걸 안 하면 연애고 결혼이고 안 되더라고요.
요즘 필수예요. 예. 그렇죠, 그렇죠.
그래서 이 사연자분의 내용을 들으시면서, 그래서 조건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가 무엇을 보아야 되는가, 그리고 무엇에 대해서 고민해야 되는가, 요걸 좀 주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사연자분의 사연 좀 제가 알려드릴게요.
저는 남자친구와 결혼을 앞두고 있습니다. 남자친구는 저보다 4살 어리고 연봉은 6천만 원, 저는 7천만 원입니다. 최근 결혼 후 맞벌이에 대해 이야기를 하다가 제가 임신이나 육아 문제로 일을 그만둘 수 있다고 말하자 남자친구가 화를 내면서 무조건 맞벌이를 해야 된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런 상황이 처음이라 당황스러운데 남자친구의 가난했던 배경이 영향을 미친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. 이 문제로 결혼을 해야 될지 고민 중입니다.
고민해야 되겠죠?
고민해야 되고 받아들일 거는 받아들여야 되는데 4살 어린 남성을 만난다는 거는 그 남성분은 왜 연상, 4살 많은 연상을 만나느냐는 거예요.
저는 사실 연상연하 커플 정말 사랑을 해도 결혼까지 가기가 되게 어렵잖아요.
아닌가요?
할 수도 있는 건데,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봐봐. 지금 저 여자분은 그 우리 사연자분이 여자분이시잖아요.
네.
저 여자분은 4살 연하를 만났어. 이제 시작 자체를. 그러면은 책임져야 될 게 있잖아요. 이 남성의 기본적인 성향 자체가 조금 의지를 한다든가. 그러니까는 이거는 뭐 어떻게 이 사람 막 의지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완전 표현은 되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그 기본적인 좀 있네. 가난했던 배경이 영향을 미친 것 같습니다. 좀 나는 의지하고 싶은 여자를 만나고 싶은 거야. 그 가난했던 거를 계속 하고 싶지 않고 남자가 결혼을 생각하면은 뭐부터 생각해요? 책임감 생각하죠. 우리 첫째 PD님 책임감, 그치? 책임감 중요하잖아. 그러면 뭐야? 내가 이 가정을 이끌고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잖아요. 근데 이 남성분은 그런 어떤 부분은 조금 약한 거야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좀 의지하고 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여성을 이상형으로 보는 거고 그 여성을 만났을 때 편안한 거야. 그러니까는 난 이 여자랑 결혼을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해서 연애를 시작하고 결혼을 이제 준비하고 있는 과정인데 여성분은 왜 또 저거를 저렇게 미리 얘기를 하냐고. 저거 자연스러운 거 아니에요? 맞잖아요. 결혼을 했어. 임신을 했어. 출산을 해. 그러면 이제 부부가 또 의논을 해야 되겠죠. 의논해가지고 육아를 누가 할 것이냐. 같이 해야 할 수도 있는 거고 또 양가 부모님이 해줄 수 있는 거고 또 이제 부모님들이 요즘 좀 많이 안 해주시잖아요. 그러면은 그 베이비시터? 그런 분도 좀 해야 되면은 우리 어떻게 할까? 그때 돼서 고민하고 같이 부부가 이겨내면 되는 건데 나 임신하면은 일 그만둘 거야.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. 그러면은 그 4살 연하남은 기본적으로 성향 자체가 좀 의지하고 이런 성향이 조금 더 강한데 그걸 그렇게 탁 얘기하는 순간 심장이 두근두근거리겠죠. 그러니까는 버럭 화낼 수밖에 없는 거지. 그리고 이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.
사실 되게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냈다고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, 이 연상연하 커플 사실 결혼까지 갈 수도 있지만 연하가 연상을 만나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올렸어요. 근데 연하가 남자가 연상을 만날 때는요, 기본적으로 말씀하신 것처럼 의지하고 싶어하는 게 굉장히 커요.
커요.
특히 제가 심리상담을 하다 보면 연상을 선호하고 연상만 만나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러면 그런 사람들의 기본적인 성향은 엄마의 부재라든지 아니면 엄마처럼 나를 케어해 줄 수 있는 여자를 원한다든지 아니면 정신적으로 기댈 수 있는 사람을 원한다든지 적어도 경제력이든 뭐가 됐든 좀 책임감을 분산시키고 싶다라든지 이런 이유가 있어요.
네.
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 연상에 있는 여자도 만나요. 근데 실제로 결혼 시장에서 연상 많이 찾나요?
아니요.
안 찾잖아요.
<laughs> 안 찾아요.
안 찾는 이유가 뭐예요?
제가 느끼기에는 여기 이제 결혼정보회사에 오시는 남성분들은 남성이든 여성이든 다 똑같아. 결혼에 대한 니즈와 결혼 준비가 나름 다 준비가 되어 있거든. 그러면 나는 남자 여쭤보셨잖아요. 남자분들은 뭐 어쨌든 그런 부분이 좀 대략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출산을 남성분들이 더 생각을 해요. 여성분들보다. 출산 때문이라도 이제 나이적인 부분을 좀 연하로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직장을 구하고 나서 바로 이제 결혼정보회사 오시는 남성분들 많이 계시는데, 그분들은 이제 나이가 뭐 27, 8이야. 그러면은 당연히 뭐 한두 살 연상까지는 보려고 하는 건 또 있어요.
남자가 연상을 안 만나잖아요, 보통 결혼정보회사에서. 왜 그러냐면 출산 때문에 아이를 낳으려고. 근데 이 사람은 연상을 만나려고 하는 거잖아요. 만나서 결혼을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이 사람은 출산도 중요하지만 출산보다 더 중요한 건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의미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근데 보통의 남자들이 출산을 생각하면 나이 어린 사람을 만나요. 그쵸? 네. 우리 결혼정보회사에 오는 분들 보면 자기보다 나이 많은 사람 만나겠다는 사람 본 적이 없어요, 제가.
거의 없어. 거의 없다고 봐야 돼.
거의 없어요. 그 이유를 물어보면 딱 하나밖에 없어요. 어차피 결혼정보회사에 온 사람은 결혼 준비돼 있고요. 결혼할 생각이 있어. 그리고 아이 생각이 있기 때문이야. 그럼 아이를 낳고 키우려면 여튼 여자의 나이가 어려야 아이를 낳아도 애가 건강하게 크거든요.
그렇죠, 맞아요.
그래서 나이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지금 제가 여기서 보는 게 이 사람들의 나이가 몇 살일까가 되게 궁금했었던 게 뭐냐면 나보다 나이가 4살이 어린데 자기는 7천이고 남자는 6천만 원이래요. 저 정도 연봉 받으려면 나이가 몇 살쯤 될까요?
진짜 저것만 봐서는 모르겠어요. 왜냐면은 직업군에 따라 틀리고 연봉이.
그래도 결혼 생각을 하면 적어도 4살 차이면 34세 30, 35에 31 요 정도 아닐까요?
그러니까 그 정도 그냥 평범하신 분들로 봤을 때는 그 정도 연봉인 것 같아요.
그쵸. 35에 31? 뭐 요 정도라고 친다면 35, 솔직히 요즘 노산이라고 하는 나이가 몇 살이에요?
34살부터 이제 만혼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노산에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.
근데 35이면 노산이잖아요. 네네. 근데 노산인 거를 남자들이 진짜 학을 띄거든요.
뭐 학식이나.
학을 띄던데요?
<laughs>
저는 컨텐츠 하다 보면 댓글 보잖아요. 그러면 32만 돼도요. 그 나이는 노산이다. 애가 기형아 나온다.
나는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 자체가 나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아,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.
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35만 넘어가면 애 기형아 낳을 확률이 높다. 여자가 나이 많으면 애 기형아 나온다. 이 얘기 진짜 많이 하거든요.
그치, 이제 그거는 이제 뭐 결혼정보회사에서 하는 게 아니라 산부인과적으로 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런 멘트는 맞지만, 예, 그쵸, 그렇죠.
그쵸. 실제로는 그렇게 확률이 막 엄청나지 않잖아요. 잘 살잖아요.
예.
근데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남자들의 그런 댓글들을 보면서 일반적으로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다면 사실 나이가 지금 여기서 추측하건대 여자 나이가 35, 남자 나이가 31라고 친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하겠다라는 건 출산보다는 의지하고자 하는 그런 게 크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.
그쵸. 이제 이 남자분의 성향 자체가 의지 성향이 조금 더 다른 사람들보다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근데 나는 저거를 헤어져라 마라, 뭐 결혼을 다시 생각해봐라 마라의 문제가 아니라 두 분이 그냥 의논하시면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. 저거는. 그렇잖아요.
맞아요.
미리 아직 시작도 안 한 걸 가지고서는 나는 임신하고 육아 문제로 일을 그만둘 수 있다라고 굳이 얘기할 필요가 없다 이거지. 뭐더러 얘기를 하냐는 거예요.
지금까지는 남자분의 입장에서 얘기를 하셨는데 무조건 맞벌이를 안 한다가 아니라 알바를 하든 어떻게든 돈을 벌게 할 생각이었는데 남자분도 무작정 화부터 낸 거는 잘못이지 않나.
이 남자는 알바가 싫다는 거잖아. 연봉 7천이 중요하다는 거잖아 지금. <laughs> 그렇잖아. 애 낳고 알바하지 마. 연봉 7천이 중요하잖아 지금 이거는.
그럼 화를 무작정 낸 거에 대해서는
아, 그거를, 그러니까 얘기를 서로 의논을 다시 하라니까.
<laughs> 제가 부부의 솔루션을 많이 해본 관점에서 얘기를 하자면 사실 이런 문제는 말씀하신 것처럼 대화로 풀어나가면 돼요.
<laughs> 네, 네네. 네.
근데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 문제 아니라 별 문제가 다 생기잖아요.
당연하죠.
결혼을 추진하면서 뭐 하다못해 집을 사면서도 막 싸우고 뭐 혼수 문제로도 싸우고 양가 부모 문제로도 싸우고 별의별 싸울 일이 많아요. 근데 이거는 결혼 생활의 그냥 전조일 뿐이거든요. 그래서 결혼 전에 이걸로 싸워서 헤어졌어. 그럼 그 사람하고 결혼해도 이혼하게 돼요. 왜냐하면 갈등을 대하는 태도의 문제이기 때문에. 그러면 조곤조곤 서로 대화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들이 있고요. 버럭 화를 내는 사람이 있어요. 근데 버럭 화를 내는 사람들은 보통은 그 문제에 대해 생각을 안 해봤을 수도 있지만 평상시에 문제가 있을 때 화를 내는 습관이 많거나 혹은 대화를 통해서 문제를 풀어나갈 정도로 대화의 기술이 높지 않거나 실제로 그 학교에서 애들이 막 주먹다짐하면서 싸우잖아요. 우리가 해석을 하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말할 단어가 없어서.
<laughs>
말로 표현하지 못해서거든요. 그래서 주먹 먼저 나가는 거예요.
네네네.
그러니까 단어가 떨어지면 대화를 못해요. 근데 요것도 단어를 모르거나 대화를 할 수 있는 요령을 모르면 이렇게 화부터 낸다는 거죠. 근데 문제는 뭐냐면 겨우 아직 일어나지 않고 아주 급하지 않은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버럭 화부터 냈어요. 그럼 이 남자하고 대화가 될까요?
근데 우리가 연애하면서 저렇게 말다툼하고 싸우고 삐지고 하지 않아요?
많이 하죠.
둘째 PD님.
근데 이렇게 사소한 문제로 바로 버럭 화를 낸다는 게.
네. 그러니까 이 남성분의 마음은 지금 불안한 거야.
맞아요. 불안도 있고 제가 보는 건 뭐냐면 이게 이 사람한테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이에요. 이렇게 남자가 화를 낼 정도라면 화를 내는 게 폭력적인 성향이 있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 대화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이런 것도 있지만 이 사람한테 이렇게 중요하다면 본인도 한 번 더 생각을 해봐야 돼요. 내가 맞벌이에 대해서 정말 이 남자하고 맞벌이를 정말 죽을 때까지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하는 거고, 그게 아니면 나 그만두고 알바로 해서 내 용돈 정도는 벌게, 네가 책임져가 사실 이 질문 안에 깔려 있기도 하거든요. 왜냐면 저는 이 사연자분한테 내가 꼭 물어보고 싶었던 게 뭐냐면, 그래서 너는 결혼해서 그냥 애 낳으면 회사 그만둘 거야? 사실 요즘에 육아휴직 잘 돼 있거든. 연봉 7천 정도 되는 회사면 육아휴직 잘 돼 있어요. 근데 이 사람이 질문을 한 의도가 정말 나 맞벌이를 꼭 할 거거든? 그래서 이 직장에서 꼭 할 거거든이냐, 아니면 쉬었다가 그냥 알바같이 가볍게 하면서 내 용돈 정도만 벌 거거든 이냐는 굉장히 큰 차이예요. 요거는 부부 경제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, 이 중요한 문제를 혼자 생각을 하고 혼자 추측을 하고 얘기를 하는 것도 굉장히 큰 문제라는 거예요. 그래서 뭐부터 얘기를 하냐면, 결혼해서 여자가 회사를 그만두고 결혼만 하면 그만두잖아요. 임신해서 그만두는 게 아니고 결혼만 하면 그만둘 생각 하잖아요. 그리고 나서 남편이 벌어오는 돈으로 살고 나는 용돈 정도 벌 거야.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밑밥을 깔아. 근데 자기야, 나 휴직하면 안 될까? 부터 시작을 해요.
아, 무섭네요, 정말. <laughs> 네네네.
돈을 버는 입장에서 되게 무섭죠? 그래서 3년간 육아휴직을 할 수 있는 공무원이나 은행 같은 곳에 다니시는 분이 이런 말을 하면 그래 3년 육아휴직해 이 말이 돼요. 근데 3년 육아휴직 할 수 있는 회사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.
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게 꼭 중요하냐는 거예요. 우리가 살다 보면은 엄마가 직장 생활 하다가 뭐 회사를 그만둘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고, 또 아빠가 그럴 수도 있으면은 살면서는 정말 별일이 다 있잖아요. 근데 그런 거를 같이 극복하고 인내하고 뭔가 이런 부분이 되게 필요한 건데, 지금 당장 내가 결혼하면은 3년 동안은 나 일을 안 할 거야. 막 나는 그냥 완전 그렇게 막 다짐하는 그런 여성분하고 결혼을 할 거면은 이 남성분은 경제적으로 조금 여유가 일반적인 것보다 조금 더 나아야지만이 그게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죠.
연봉 6천으로는 안 되죠.
그리고 이 사연자 여성분도 마찬가지예요. 만약에 내가 결혼을 해서 출산도 내 몫이잖아요. 솔직히 내가 담당이잖아요, 여자가. 그러면 이 여자분이 결혼을 해가지고 내가 일을 내가 하고 싶으니까 하는 거야. 저 정도면 실력이 있으니까 하는 거거든. 요즘은 또 여성분들이 뭐 결혼했다고 출산했다고 나 회사 그만둘 거야 이런 친구들은 거의 제가 이제 결혼정보회사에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별로 못 봤단 말이에요. 왜냐면 여기 오시는 분들은 다들 자기가 이제 능력이 있으니까 사실은 오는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은 그거 뭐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안 하는데, 내가 결혼해서 출산까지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막 일을 생계형으로 해야 돼. 그러면은 이거는 고민을 해봐야 되는 부분인 거죠.
근데 솔직히 말하면 저는 기업에서 강의를 많이 했잖아요.
네. 네네.
기업에서 강의하면서 느낀 게 딱 한 가지 있어요. 정말 맞벌이를 하고 여자가 나이가 40, 50 정말 은퇴까지 일을 하시는 분들은 다 생계형입니다.
씁쓸하네요.
그리고요, 그 생계형이라고 하는 게 지금 저는 이 남자분도 사실 이해가 좀 되는 게 뭐냐면, 결혼과 동시에 책임감이 굉장히 커져요. 그 책임을 함께 나누려고 서로 노력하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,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우리 결혼정보회사 상담하시는 분들이 나 회사 그만둘 거예요 이런 분들은 저도 못 봤어요. 근데 실제로 바깥에 나가서 보면요, 결혼과 동시에 그만둬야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남자분은 아마 그것 때문에 더 화를 냈을 거예요. 왜냐면 이 여자분이 평상시에 제가 생각을 할 때 나 일 되게 재밌어, 여기서 좀 승진할 거야, 나 이렇게 할 거야, 이런 얘기들 평상시에 많이 했을 거예요. 근데 갑자기 결혼 얘기를 하니까 임신하면 좀 그만둘 수도 있잖아, 그럼 알바할 수도 있잖아. 이거 떠보는 질문이거든요. 이 떠보는 질문을 한다는 거, 남자가 그래 좋아 그런 순간 나 그럼 결혼하면 그만둬도 돼? 이 얘기 나오는 수순이 되는 여자분들이 훨씬 많아요. 그래서 저는 남자분들도 이해가 되게 되더라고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사실 같은 말을 하더라도 그 대화 스킬 중에서 그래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지, 그렇지만 내 연봉 6천으로 한 가정이 같이 사는 건 사실 어려워. 아이 학교 보내거나 조금 좋은 환경에서 우리가 집을 살려고 한다거나 그럼 둘이 바짝 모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둘이 바짝 모아서 집을 산다거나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가야 되는데, 그런 경제적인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 않고 그냥 말 그대로 육아에 대해서만 대뜸 얘기하고 나 그만둘 수 있어 그러면서 그 그만두는 걸 염두에 둔다면, 남자분이 생각을 했을 때 이 여자친구가 과연 우리의 미래를 그리고 있는가에 대해서 궁금하기도 할 거예요. 그러면 이거를 대뜸 화내는 게 아니라 우리의 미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먼저 집부터 사고, 그리고 몇 년 뒤에는 애가 커지면 돈이 얼마가 들어갈 거고, 그러니 우리가 맞벌이를 해나가면서 서로 직장 그만두지 않고 우리 미래를 준비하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, 이렇게 얘기했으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화를 냈다라는 건 이게 이 사람한테 굉장히 중요한 문제다. 그래서 또 조금 더 융통성 있게 그래 뭐 그렇게 될 수도 있겠지, 그럼 그때 가서 의논하자, 이렇게 얘기를 하면 좋겠지만 여기에선 너 절대 그만두면 안 돼, 어떤 편협한 태도로 좀 보이고 있단 말이에요.
네네.
그래서 그런 문제에 대해서도 이 남자분한테 이 맞벌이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다. 그래서 이 여자분한테 스스로 다시 한번 고민하라고 하고 싶은 건 이 남자 탓을 하라는 게 아니라 스스로 정말 맞벌이를 해야 되겠다, 이 직업에서 뭔가 성취를 하고 싶은지, 혹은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고 나서 회사를 그만두고 싶은 마음이 1%라도 있으면 여자는 그만둬요. 그래서 1%라도 있는지 그걸 점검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요즘 결혼정보회사뿐만 아니라 요즘 남자들 이 맞벌이가 되게 중요하다고 얘기하는데 남자의 문제는 사실 아니에요. 그쵸? 맞벌이를 안 하면 못 살아요.
힘들어요. 힘들어요.
힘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맞벌이를 안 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특히 월급쟁이가 사실 이 남자도 월급쟁이 여자도 월급쟁이잖아요. 그럼 연봉 6천 갖고 세 식구 살 수 있어요?
못 살아요.
못 살아요.
그래서 그 가정이 뭐 시댁이나 친정에서 조금 뭐 도움을 좀 받을 수 있으면은 모르겠지만 진짜 저 내용만 가지고 보면은 못 살아요.
맞아요.
근데 정말 못 보지 않았나요? 결혼하러 이 결정사에 오시는 분들 중에는 나 결혼해서 일 안 할 거예요. 남자가 돈 1,000만 원씩 줘야 돼요. 이런 여자들 보셨어요?
나 예전에 한번 본 적이 있어요. 그 친구는 좀 되게 좀 특이한 게 어린 친구였거든요. 20대. 근데 그게 되게 굉장히 강하더라고. 그러니까 그 친구가 그걸 원했어. 그게 또 가능한 남자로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, 우리도. 그러면 봐봐, 본인하고 뭐 대여섯 살 요 정도 차이 나도 30대 초반이면 남자가 막 이제 막 경제 활동을 시작을 하는 거고 재테크도 공부하고 막 요럴 때잖아요. 근데 이 친구는 그 나이 때보다 조금 더 높아가지고 어느 정도 자리 잡은 남자를 소개를 해줘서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고 사니 그 삶에 만족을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본인이 그렇다고 하면은 본인을 잘 생각을 해가지고 거기에 걸맞는 남성이든 여성이든 선택을 해서 해야 되는 거지, 저렇게 결혼 준비 다 하고 있는 과정 한번 몇 년, 1, 2년 연애했을 거 아니에요. 그렇게 하고선 결혼을 준비하는 그런 과정에서 나의 어떤 그런 부분을 좀 탁 터트렸어. 그러면은 진짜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. 그 다음이 시간도 너무 아깝고.
그러니까 저는 참 이렇게 이런 분들이 좀 안타까운 게 뭐냐면 결혼 준비를 다 하고 나서 2년 사귀고 나서 그리고 나서 마지막 단계에서 이런 일 때문에 결혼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고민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처음부터 나 애 낳을 거예요. 난 처음부터 이런 사람 원해요. 이렇게 만나는 것하고 사실 별반 다르진 않아요. 뭐 결국 다 소개팅이지 뭐.
그런데 이제 우리가 살면서 그냥 내가 계획하고 생각한 대로만 되지는 않아요. 아, 살다 보면은 또 내가 회사를 또 다시 다녀야 될 상황도 오고 그만둬야 될 타이밍이 올 때도 있고, 근데 그런 부분을 서로 부부가 서로 타협하고 인내하고 그러고 살면서 이제 해 나아가야 되는 부분인 거죠. 뭐 지금 당장 뭔가 딱 결정을 해야 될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. 저 사연자들도.
이 결혼이라고 하는 게 서로 대화할 게 되게 많아요. 그래서 결혼 가치관이라든지 아이에 대한 태도, 맞벌이나 육아에 대한 것들 서로 사실 결혼 전에 맞춰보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 이것 때문에 서로 이혼을 하는 것보다 결혼 전에 그걸 맞춰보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맞벌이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할 게 아니라 대화를 할 때는 전반적인 것들을 하나하나 다 대화를 하고 그리고 협의를 하고 그 협의를 한 것에 대해서 또 조율을 해나가면서 결혼을 좀 대화의 관점으로 좀 했으면 좋겠다. 이런 생각이 듭니다.